서울중앙지법이 이진관 판사의 편을 들어서 이하상 변호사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판사면 답니까? 이하상 변호사는 피해자입니다. 피해자가 자기의 분하고 억울한 심정을 개인 매체인 유튜브에서 왜 얘기를 못합니까? 오늘 그래서 서부자유변호사협회에서는 이하상 변호사는 피해자다. 피해자의 심경을 토로하는 것은 아무 죄가 아니다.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추미애한테 온갖 수모와 조리돌림을 국회에서 당했을 때 왜 너희 서울중앙지법은 침묵했냐. 그리고 마치 점령군처럼 더불어민주당의 의원들이 대법원에 가서 셀카를 찍고 그냥 저벅저벅 왔다 갔다 했을 때 왜 너희 서울중앙지원은 침묵했느냐. 이렇게 다그쳤습니다. 옳은 말입니다. 그런데 이하상 변호사의 이런 인권유린과 말도 안 되는 받는 일에 대해서 왜 대한변협은 침묵합니까? 왜 한변은 입을 꼭 다물고 있습니까? 이거 서울중앙지원보다 더 치사한 거 아닙니까? 혹시라도 자기들이 앞으로 재판할 때 불이익을 받을까 봐 그런 겁니까? 이러니까 변호사들을 산다는 말을 하지요. 정신들 차리시기 바랍니다. 이하상 변호사, 우리가 끝까지 보호합시다.